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2017년 3월 교육청 고2 나형 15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리함수 x분의 k가 주어져 있고요. 요 놈의 a, b, 12인 두 자연수. 자, 무슨 얘기냐? a와 b는 12보다 작은 자연수예요. 자, 그랬을 때 fa, fb, f12가 이 순서대로 등비수열을 이룬다 라고 했다면, 그랬을 때 fa가 3일 때의 ABK는 어떻게 되겠느냐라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먼저 그럼 식을 한번, 뭐야 이거 색깔 왜 안 바꿨어? 해볼 텐데, 일단은 FA라는 놈은 3이라고 돼 있지만 일단 식을 한번 적어볼 거예요. A분의 K다. 그럼 네가 3인 건 알고 있는 거고, 자, FB는 또 이번엔 B분의 K다. 넌 얼마인지 아직 모르고, F12는 12분의 K다 라고 쓸 거야. 근데 이 순서대로 등비수열이니까 우리는 바로 등비중항을 생각할 수 있죠. 그럼 B분의 K의 제곱은 A분의 K 곱하기 12분의 K. 자, 선생님이 이렇게 쓴 이유는 뭐냐면 아직은 조금 거슬려서. 왜냐면 이걸 3이라고 써버리게 되면 이 K가 남아서 뭔가 그럴 것 같아. 그래서 일단은 얘를 제곱하면 KK를 약분할 수 있는 모양이 되기 때문에 일단은 그걸로 생각해서 모양을 본 겁니다. 자, 그럼 얘는 b제곱분의 1은 12a분의 1. 일단 이런 모양이에요. K제곱 지워질 거니까 이렇게. 그러면 b제곱은 12a라는 걸 알고 있고, 자, 여기에서 a와 b의 관계는 뭐라고 나와 있어? 자연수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러면 선생님 b제곱 어떤 자연수의 제곱일 거고, 여기 있는 12라는 놈은 2의 제곱에다가 3에다가 a를 곱한 거니까 일단은 이 a가 될 수 있는 수에 대한 거를 생각을 해보면, 자, 여기에 있는 요 놈도 제곱수가 돼야 되는 거예요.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니까 여기 있는, 그러면 이 지수를 처리하는 과정에서 2의 제곱은 이미 스스로 제곱이 된 거고, 그치? 그럼 이 a의 역할은 무엇이냐면 이 3이라는 놈을 도와주는 역할. 그러면 a가 될 수 있는 거는 3이 일단 될 수 있습니다. 굳이 쓰자면 3 곱하기 1의 제곱, 얘는 3 곱하기 2의 제곱, 3 곱하기 3의 제곱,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제 파악을 해볼 수 있는데, 3 곱하기 2의 제곱이 a가 돼버리게 되면 이미 12가 돼버려요. 그럼 조건의 모순이 되는 거지. 그럼 여기 있는 것들은 따질 필요가 없다는 거야. 그러면 이렇게, 그러니까 이 자연수라는 조건은 이렇게 뭔가 꼭 관계식이 연립해서 깔끔하게 떨어지지 않더라도 이 조건만으로 우리가 이 AB가 무엇인지 자연수라는 조건을 통해서 찾아볼 수 있는 그냥 거의 한 개 내지 두 개의 식의 역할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치? 그래서 A가 3이 된 거야.
그러면 A가 3이니까 아, B는 6이구나. 그리고 A분의 K, 3분의 K가 3이라고 했으니까 K는 뭐가 된다? 9, K9 이렇게 되는 거죠. 끝났어 이제. 띵, 띵, 띵. 그래서 답은 뭐가 되겠다? 18이다. 이렇게 그냥 가볍게 그냥 자연수라는 조건을 해석해 보는 거고, 자, 여기서 그냥 A는 3이네요 로 단정짓지 말고 뭐 문제에 따라서는 이런 관계를 찾을 때 A가 몇 개냐 막 물어볼 수도 있습니다. 이런 범위들이 없거나 그러면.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찾는 습관이 더 중요해요, 여러분들. 알겠지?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